과연 패시브 뭐 뜰지 궁금한데요? 일단 한번 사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고무고무 왜 안 하냐고? 아니 고무고무 쓰레기야. 고무고무 쓰레기예요 님들아. 그거 왜 쓰는 거야 고무고무. 자, 일단은 인챈트 책 양배추가 없어요. 양배추가. 하지만 저희 인벤토리에 지금 11개가 준비돼 있죠. 이거 한번 까볼까요 님들아? 이게 준비가 돼 있어갖고 인챈트 책 11개가, 근데 제가 지금 인챈트가 좋은 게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지금 슈퍼아머가 있는데 돌리는 게 맞을까 얘들아? 내가 대리깡 해줄게. 싫어 프로기야. 나 지금 슈퍼아머가 있긴 한데 더 좋은 걸 뽑기 위해서 돌리는 게 좋겠지 얘들아? 갈까 얘들아? 근데 이거 좋긴 해. 근데 이것도 인생은 뭐 아니면 도입니다 얘들아. 그러면은 11개 멸망전 간다 얘들아. 완전 무적은 아닌 것 같던데 근데 거의 무적이야. 내가 해봤는데. 하지 마세요, 불안합니다 얘들아. 원래 인생은 뭐야? 도박이라고 했어. 간다 간다. 긴장의 순간 패시브 멸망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원래 한 방이라고 했거든. 일단 첫 번째 돌려보겠습니다. 기회는 많아요. 나 돌린다. 가자! 아 제발 별이 떠야 돼. 별이 얘들아. 별이 떠야 돼. 별. 뭐야? 어? 바로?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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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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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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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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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게 뜬 거예요 지금? 뭐야? 왜 똑같은 게 뜨지 왜? 19개 중에 중복 뜨는 것도 버그 같아요. 그니까 이거 뭐냐? 다시. 나는 망설이지 않아. 떴냐? 다시 다시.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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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깐만, 이거 좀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 신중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기도를 하면서 연속으로 까면 안 될 것 같아. 가자! 아! 불안해 얘들아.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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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자! 아! 아니 아니 아니! 돈! 돈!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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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야! 뭐야? 아, 개쓰레기 같은데 이거? 아, 딱 봐도 쓰레기 같은데 이거? 상대 데미지 15% 더 받을 수, 아, 쓰레기네. 제발. 제발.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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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3개? 3개? 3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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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3개! 야, 얘들 어떡해? 어떡함? 2개 남았는데 얘들아? 아, 책 좀 읽어라! 꼴 좋다고 프로기야? 우리 프로기 안 되겠는데? 제발 마지막! 아! 야! 자, 잠깐만. 야, 양배추 다음 양배추 얘들아. 양배추 팔아줄 사람 있냐, 양배추? 얘들아, 양배추 있는 사람, 양배추. 아, 도박에 늪에 빠져버렸네, 이거. 아, 어떡하냐, 이거. 3세계에서 뽑으라고요? 아, 그럴까? 아, 내가 지금 여기에서 뽑아놔서 그러네. 양배추, 그래, 양배추. 이 댓글 읽어주면 여친 생김. 안 생기면 어떡하실 거죠? 책임지실 건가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형, 수금은 나쁜 거야. 아니, 왜 한 개씩밖에 없어, 얘들아. 야, 양배추 한 10개, 20개 있는 사람 없나? 자, 일단 2개 만들고요. 좋아요. 야, 이거 아쿠아보석 사야겠다, 아쿠아보석, 얘들아. 야, 어퍼컷 뜯을까, 얘들아? 어퍼 있나, 어퍼? 야, 어퍼야! 어퍼야! 데려올까요? 어퍼요? 어디서 까는 게 좋을까, 얘들아, 어디서? 명당 추천 좀, 명당, 얘들아. 각성하는 데서 해보자. 각성하는데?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책을 읽으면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 얘들아. 형, 믿는다?
아! 아니 누구야? 아니 켈크야. 아 진짜. 아, 이게 안 좋아. 자리 안 좋아. 자리 안 좋아. 여러분들 근데 이거 까는 게 세이브 존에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불마에서 누나 제발, 불마 누나 제발 좋은 거 뜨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오케이 누나! 불마 누나! 이거거든! 이거지 이거지. 어? 다르다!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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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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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뭐야? 아 쓰레기 같은데? 아 쓰레기다 쓰레기. 아 때릴 때마다 추가로 더 때려주는 거라고? 개쓰레기인데? 확률로 여러 대 더 때린다? 아니 누나 뭐해. 아니 형! 한 번만 더 믿을게. 제가 원하는 거는 데미지 반사 이런 거예요. 부활 이런 거. 믿는다요? 아 얘들아 어떡함 이거? 야 개망했는데 이거? 잠시만. 신생님! 제가 보여드릴게요. 데미지 반사. 신생님 잘 봐요. 가자. 어? 얘들아! 그 아쿠아 보석 있는 사람 있냐? <laughs> 아쿠아 보석 3! 오, 2개! 오케이, 해지 2개. 오케이, let's go. 해지 2개면 나쁘지 않지 않... 야, 잠깐만, 내가 손해 아니야, 이거? 아, 몰라. 손해 보면 뭐 어때? 아, 스킬 좀 그만 써, 이 금쪽이들아. 아니, 왜 이래. 정보, 아쿠아잼 1개, 해지 1개다. 아, 잠깐만. 그 정도라고? 이거 안 되겠다. 오늘 도박의 끝을 본다. 여러분들, 이래서 도박하면 안 돼요, 님들아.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도박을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야들아, 빅맘성으로 이동 좀. 아! 아! 아니! 아! 안 돼! 안 돼! 아! 얘들아, 이동! 이동, 이동! 도박 장소로 이동! <laughs> 아니, 어포야, 너 때문에 지금 망하고 있잖아. 너가 2개 뽑은 거 봐가지고. 아니, 어포 진짜 뭐해. 아, 이러다 크게 한 방 터진다 라고 말하는 너가 제일 나쁘다, 진짜. 뭐야? 뭐 좀 바뀌었다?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얘들아. 이거 언제 바뀌었어? 야, 잘 바꿨다. 더 깔끔해지긴 했네. 야, 나쁘지 않은데? 야, 양배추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양배추를. 진주 10개. 야, 진주랑 양배추랑 고향하네, 진짜. 이거는 진짜. 너 개대인 거 알지, 이거? 형, 드디어 미쳐버렸구나. 무슨 소리야, 얘들아. 어! 어, 에! 4개, 4개, 4개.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쿠아틱. 아쿠아, 아쿠아. 가자, 도박하러 가, 도박하러 가자. 가자. 뽑는 거야, 얘들아. 언제 가? 느려. 아, 도박 중독 초기 아니야, 이거? 아! 내 인생을 걸었다, 얘들아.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좋은 게 안 나온다? 갖다 버리겠습니다, 이 계정. 일단 처음은 여기서 그냥 맛보기. 오케이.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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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오케이. 여기서 한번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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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그치! 이거거든! 별, 별! 스타, 스타! 반짝, 반짝! 컷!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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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야! 어? 뭐야? 야, 좋은 거냐? 아, 아까 때리면 추가 피해라고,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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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트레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야! 어! 뭐야? 50% 체력 이하일 때 뭔가 되는 것 같은데 개쓰레기 같은데? <laughs> 죽으면 50%로 부활한다는 거 아님? 그거는 30%밖에 없을걸? 부활이라고요 이거? 어 그러네 얘들아. 부활 아니야 이거? 야, 부활인데 얘들아? 야 원래 30% 아니야 이거? 체력 50으로 부활이라고? 야 개사기 아니야 이거? 야! 떴다! 떴다 떴다 얘들아. 야 여러분들 한번 죽어보겠습니다. 살살 살살. 어! 부활하네! 봤죠 님들 방금 부활하는 거 봤어요? 방금 부활하는 거? 근데 바로 부활하네 근데? 보고 자 시작! 박수! 너랑 시작이다. 료이키 텐카이. 야 가만히. 아 얘들아 비켜 비켜 비켜. 야 애랑 하고 있잖아 지금. 오케이 이겼습니다. 나 근데 PVP를 안 짓는데 괜찮으려나? PVP를 안 져가지고 부활하는 장면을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님들아? 괜찮으시겠어요? 시작! 다단 다단 탁! 료이키 텐카이. 료이키 텐카이 탕 탁! 잉 삭 삭 사다다닥 탁! 뒤로 빠지고 박수! 그쵸 이거죠 이거죠. 여기서 바로 찌릿찌릿 료이키 텐카이 료이키 텐카이 탁! 하시면은 상대방을 죽이실 수가 있습니다. 봤어요? 아 진짜 부활하는 거 못 보여드려서 어떡해 이거. 오 료이키 텐카이. 야, 야 프로기야. 아 왜 이래 프로기야. 피했죠? 에 프로기야 그거 안되는데. 프로기야 안돼 안돼. 료이키 텐카이 무량 공처 탕 상상상 잉 탕 탕 찌릿찌릿 박수. 아 프로기야 너무 귀여워. 프로기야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떡해. 여기 료이키 텐카이 맞았죠 맞았죠? 료이키 텐카이 잉 탕 맞았죠? 탕 상상상 까비 예측 료이키 텐카이 맞았죠? 맞았구요. 잉 탕 탁 타다닥 찌릿찌릿. 야 개사기다 진짜 이거 얘들아. 자 여러분들 개딱지 뺐구요. 프로기랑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프로기! 프로기! 오케이 빠져나왔구요. 그쵸 그쵸? 료이키 텐카이 료이키 텐카이 맞았구요. 여기 잉 탕. 오 뭐야 얼었다. 여기 탕. 그쵸 그쵸 그쵸. 데리고 왔어요. 여기 탁. 그쵸. 오케이 때려주고 료이키 텐카이. 죽어라 프로기. 자 그거 시작. 뜸들이는 거 없어요. 바로 시작. 뭐야 뭐야 선생님 너무 에반데요 이거는. 너무 들어왔는데? 너무 까불었는데? 너무 까불었는데 이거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아니 295만이면 어떡하실 건데요 선생님. 어어어 료이키 텐카이. 아니 어떡하게 선생님. 어떡하게 어떡하게. 어떡하게 어떡하게. 어어 이걸 피해? 피해주고. 뭐야 료이키 텐카이 어디냐? 여기다. 잡아주고 찌릿찌릿. 일단 부활했습니다. 잠깐만 부활했는데? 일단 부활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부활했고요. 료이키 텐카이.
부활했고요. 여기서 잡은 다음에 탕탕탕탕 박수 찌릿찌릿 가가지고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와! 와, 여러분들 상대방 개딱지에다가 저는 와 히드라 망쳐였는데 이겁니다.